뚠뚠뚠뚠뚠 뚠뚜둔. 어제티비.
여러분들 쓰레기 분리배출할 때 이건 어떻게 버려야 할지 헷갈리는 경우 있으셨죠? 이건 플라스틱이야 뭐야? 페트병은 뚜껑 닫아서 버려야 되나? 오늘은 분리배출 일 탄 플라스틱입니다. 바로 얘기할게요. 일단 이건 그냥 일반 쓰레기, 플라스틱처럼 생겼는데 고무이기도 하고 재활용이 안 돼요. 고무줄 뭐 이런 거, 고무는 그냥 전부 일반 쓰레기로 버리면 됩니다. 처리장에서도 그냥 일반 쓰레기로 다시 버립니다. 그리고 조립되어 있는 제품들, 예를 들어 리모트 컨트롤러. <laughs> 근데 이건 분해하면 재질이 써있는 경우가 있어요. 분해하지 않으면 그냥 일반 쓰레기입니다. 분해하실 수 있으면 기판이나 스프링, 재질 표시 없는 부분은 일반 쓰레기, 재질이 써있는 부분만 플라스틱으로 버려주세요. 라이터, 이건 그냥 일반 쓰레기예요. 분류장 기계에 들어가서 터질 수도 있어요. 분류장에 암살하고 싶으신 분 있다면 꼭 버리시길. <laughs> 이건 음식물 쓰레기 분리가 안 되니까 일반 쓰레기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많이 쓰는 랩. 근데 이건 두 가지가 있어요. 가정용 랩은 PE 재질로 비닐로 버리면 되고 재활용이 됩니다. 근데 업소용 랩은 PVC 재질로 재활용이 안 돼요. 일반 쓰레기입니다. 플라스틱은 녹여서 재활용을 하는데 PVC 재질은 열을 가하면 염화수소가 발생됩니다. 염화수소는 물에 녹이면 염산이에요. 유독물질입니다. 아, 그리고 소세지 포장재도 피브이씨예요. 가정용은 비닐, 업소용 랩과 소세지 포장재는 일반 쓰레기로 배출. 구독과 좋았어 부탁드립니다. 이건 실리콘, 이건 플라스틱인지 뭔지 저도 진짜 헷갈렸어요. 근데 이것도 일반 쓰레기입니다. 재활용 안 돼요. 크기로도 분류할 수 있어요. 너무 작은 것들은 분류장에서 분류를 못해요. 분류장은 컨베이어 벨트가 빠르게 지나가면서 작업자가 골라내는데 현실적으로 너무 작은 것은 손으로 잡아내기도 어려워서 잘 안 됩니다. 빨대, 볼펜, 칫솔, 딱 보기에 내 손보다 작다. 그러면 일반 쓰레기로 버리면 됩니다. 근데 other라고 표시되어 있는 제품이 있어요. 이건 재활용이 안 되거든요. other는 여러 가지 재질이 섞인 거예요. 플라스틱은 재질별로 녹는 온도가 다 달라서 각각 모아서 녹이는데 이건 다 섞여 있는 재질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플라스틱으로 일단 버려주시면 됩니다. 재활용 안 된다고 일반 쓰레기로 다들 버리면 정부나 기업에서 개선 노력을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계속 떠먹여줘야 됩니다. 먹다 지쳐서 토할 때까지. 우리 술 먹고 토하면 다음날 작심삼일 다짐하죠. 내가 다시는 술 안 먹는다. 그렇게 잠깐이지만 개선 의지를 다질 수 있게 계속 해줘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진행시켜! 이건 재질이 뭘까요? 이건 멜라민이라는 재질인데 도자기처럼 보이죠? 근데 보면 멜라민이라고 써 있습니다. 도자기가 아니에요. 멜라민은 잘 안 녹아요. 그래서 재활용이 안 됩니다. 그냥 일반 쓰레기. 그리고 페트병과 이 뚜껑, 이건 뚜껑을 닫아서 버려야 됩니다. 뚜껑은 따로 버리면 크기가 작아서 분류를 못하니까 닫아서 버려야 따로 모아서 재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꼭 라벨을 제거하고 압축도 시켜서 버려야 돼요. 생수통 같은 건 투명 페트병에 버리면 되는데 간장 식초통은 깨끗이 세척했을 때만 투명 페트로 버려주세요. 세척 안 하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주스통도 투명 페트로 버리면 되는데 입구에 하얀 부분이 있어서 걱정하실 수 있어요. 근데 페트 재질이 두껍게 돼 있을 뿐이라서 녹이면 투명하게 변한다고 합니다. 요구르트병, 보통 이 마개가 알루미늄인데 이것도 떼어내고 배출해 주셔야 됩니다. 요구르트병은 피에스 재질인데 세척과 파쇄 과정에서 알루미늄 조각이 같이 들어가면 걸러낼 수도 없고 원료 품질이 떨어지는 거죠. 마개는 꼭 뜯어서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펌프식 샴푸, 세제통, 펌프 마개 부분만 빼서 일반 쓰레기, 세제 통만 플라스틱으로 배출해주세요. 펌프 부분에 쇠로 된 스프링이 파쇄 공정에 방해가 됩니다. 그리고 스티로폼, 이건 플라스틱인지 모르시는 분도 많아요. 이건 공기를 충전시킨 피에스 재질이에요. 근데 단열재같이 방염 처리한 거, 색깔이 있는 거, 이런 건 그냥 일반 쓰레기예요. 가장 좋은 건 피에스 표기가 돼 있으면 분리배출, 없으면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구독과 좋았어 부탁드립니다. 화장품 용기, 이건 좀 이슈가 되기도 했죠. 대부분 아더 재질입니다. 그것도 아주 다양한 재질이 섞인 아더라서 재활용이 안 돼요. 그래도 일단은 아까 아더 얘기처럼 분리배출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생긴 영양제 포장지, 이런 것도 피브이씨 재질이에요. 아까 이거 태우면 유독가스 염화수소 나온다고 했죠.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생분해 음식물 쓰레기 봉투, 거름망 이런 거 있죠. 생분해라고 돼 있는 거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됩니다. 매립장 가도 이거 생분해 안 돼요. 안 되는 이유는 제 직전 영상에서 얘기했습니다. 카드 띄워놓을게요. 생분해도 안 되고 다른 플라스틱 재활용에 방해만 됩니다. 피엘에이가 가장 많이 쓰이는데 다 일반 쓰레기로, 그리고 양파망은 비닐로 분리배출하면 됩니다. 이건 플라스틱을 얇고 길게 빼서 만든 거예요. 페트병과 비교하면 원료를 금형에 넣고 찍어내면 페트병, 길게 실처럼 뽑아내면 의류나 이런 양파망이 되는 겁니다. 같은 플라스틱이에요. 휴대폰 케이스, 이건 누구나 쓰는 거죠. 이거 일반 쓰레기입니다. 재질을 알 수가 없고 색깔도 여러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 재질이 명확히 써있으면 모르겠는데 안 써있죠. 보통 일반 쓰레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장난감, 이건 딱딱한 거랑 물렁한 걸 구분해야 돼요. 딱딱한 것은 재활용이 됩니다. 플라스틱으로 배출하고 물렁한 것은 재활용이 안 돼요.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그리고 크기도 봐야 돼요. 작은 크기는 분류 못한다고 했죠. 레고 같은 것은 에이비에스 재질이라 고품질 원료가 되긴 하는데 따로 조금씩 버리는 경우에는 분류가 어차피 안 됩니다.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한데 모아서 버려주실 수 있으면 분리배출을 일단 해주시고요. 이외에도 궁금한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알아보고 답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